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우리 넥스트사이언스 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큰 급등 후 다시 지금 오늘 박 지지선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요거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드디어 여러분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 오시면 어디냐, 여기 제 커뮤니티 오시거나 홈에 오시면 이렇게 제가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넥스트사이언스. 예, 굉장히 큰 급등을 했다. 지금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인데요. 자, 요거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으시죠. 예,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럼 이 지점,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건 여기서 매수를 했건 이 지점에 오면 어, 뭐가 생겨요? 고민이 생기죠. 첫 번째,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렇죠. 두 번째, 홀딩을 해야 되는지 두 가지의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주가는 희한하게 올라가죠. 또 고민 끝에 홀딩하면 주가는 또 내려가요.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여러분들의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자, 오늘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요. 우리 넥스트사이언스 한번 어, 차트 기술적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좋아하는 게 뭐죠? 장대 양봉이에요. 이렇게 장대 양봉을 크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으면 우리는 여기다 고점에다 선을 긋고 여기에 절반 장대 양봉, 여기 또 절반을 그으세요. 그럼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예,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자, 봐요. 여기도 이렇게 연속적인 하나의 봉이죠. 어때요? 삼 번에서 급등 나왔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삼 번에서 급등, 그렇죠? 또 이 번 패턴에서도 이렇게 보면 예, 잘 나와요. 일, 이 번에서도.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삼 번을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삼 번을 이탈하게 되면 주가는 급락으로 가요. 이런 경우들이 뭐다? 굉장히 많다. 그래서 여러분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일 번, 이 번, 삼 번 위치 안에 있다 그러면 홀딩을 하세요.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세요. 추세를 확실히 지켜보시고 만약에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하시고 손실이시면 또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들 자금의 순환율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넥스트사이언스로 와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여기 있죠. 이걸 기준으로 잡아야 돼요. 이걸 기준으로 잡고 이 절반, 적어도 여기는 안착을 해줘야 되는 거죠. 지지는 해줘야 되는 만 이천오백 원 정도는. 그쵸? 이제부터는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 지지하느냐 못하느냐가. 그럼 주봉에다 만 이천오백 원을 긋습니다.
만 이천오백 원을 이렇게 그세요. 갔어요. 여기는 지지를 해야 돼요. 흐름 자체가 추세가 상승할 때도 어때? 이렇게 잘 갔죠. 하락은 이렇게 했어요. 결국 이 종목은 육십 일은 올라타야 될 것 같아요. 자, 만 이천오백 원을 일봉에 끌게요. 자, 만 이천오백 원 일봉에 그세요. 자, 결국은 여기는 좀 지지를 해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릴 때 요즘은 이십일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왜 이십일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리냐면 이십일선은 중단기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일 때는 뭐다? 주가의 방향성이 굉장히 틀리다. 이렇게 이십일선이 상방일 때는 어때요? 반등도 잘 나오죠. 조정에서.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일 번, 이 번, 삼 번 위치 안에 있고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다. 그럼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이 반등도 잘 나오고. 하지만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실 더라도 항상 이십일선 위에서 매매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하락 추세에서는 안 되고. 뭐 이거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꼭 그렇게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계좌는 몰라보게 달라질 거예요. 딱. 자, 그리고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로 가기 전에는 꼭 나오는 게 있어요. 뭐가 나오냐면 윗꼬리가 나와요. 대시세 나오기 전에는. 자, 여기도 보시면 대시세 나오기 전이잖아요. 윗꼬리가 이렇게 나와요. 보세요. 이렇게 매물대를 체크하는, 이거는 윗꼬리가 그렇게 길진 않죠. 뭐, 뭐 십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나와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러면 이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뭐다? 맞아요. 앞에 매물대를 체크하는 거예요. 이걸 핸들링하는 사람들이. 자, 그러면 이 윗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와. 보통은 조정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조정이 나와요. 그러다가 윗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때 매수를 들어가세요. 이렇게 조정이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슬슬 나와요. 자, 이때는 매수를 들어가도 돼요. 어느 정도? 예, 거래량도 터지는 장대 양봉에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봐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조, 조정 후 장대 양봉 반등. 또 볼까요? 여기도 있나? 자, 여기도 윗꼬리가 나왔죠. 이게, 이게, 이, 저, 제가 원하는 윗꼬리는 이거였어요. 이거. 이 윗꼬리. 자, 자, 윗꼬리가 나왔어요. 여기 매물대 체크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윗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겠지. 한번 일단 선을 긋고 보죠. 한번.
이, 이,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제가 원하는 윗꼬리예요. 이렇게 조정이 나와야 돼요. 왜냐면 이 앞에 매물대를 한 번 더 지겹게 해줘야 돼요. 사람들을. 희망을 버려주는 거야. 이렇게. 너네 팔아. 이렇게. 세력들은 돈이 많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한 번 더 빼. 이, 이때 그냥 제가 보기엔 이때 왕창 뺏기는 거죠. 뭐. 저 이때 기억나는데 이때 막 넥스트사이언스 뭐 감사 뭐 그런 얘기 나왔던 때예요. 이, 이때가. 자, 아무튼 봐요. 자, 감사 보고서 내용. 자, 슬슬 한 번에 가죠. 자, 한 번 더 봐요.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세요. 대신 손절선 잡고 들어가시면 돼요. 드디어 돌았, 돌아섰으니까. 어때요? 내가 수익을 못했으면 이건 손절하셔야 돼요. 예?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면 대신 다시 이때는 무조건 또 따라 들어가야 되죠. 자, 이런 굉장히 내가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는 분명히 이 윗꼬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자, 이제 최근으로 돌아와서 보면 결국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이, 이거 얼마예요? 이 만 이천오백 원? 예. 만 이천오백 원. 이 부분이 지지가 돼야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은 흐름에서는. 그쵸? 여기를 이탈을 하면 뭐 더 하락이 되겠죠. 보면 여기 해야 돼요. 여기. 여기가 정말 중요한 자리긴 해요. 그 다음은 여기까지도 열어놓으셔. 여기 그 다음 기준 보기는 기준이 되는 부분 이거니까 절반, 이 번 여기니까 여기까지 만 오백 원까지도 열어놔야 돼요. 여기 이탈, 이탈을 한다면 만 오백 원까지도 여러분 열어놓으셔야 돼요. 예, 여기까지도 열어놓으세요. 자, 그러면 결국 이 종목이 이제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뭘까? 추세 전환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이십일선을 돌려주는 게 필요하죠. 예, 결국은 이십일선이 돌려주려면 제가 보기엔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지지하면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뭐다? 이십일선이 횡보로 가야죠. 횡보로 가면서 가다가 중요한 거 제가 뭐라 그랬죠? 윗꼬리 한번 터져줘야 된다. 이런 윗꼬리 한 번씩. 거래량이 소-, 수반되는 윗꼬리를 한번 빵 터트려주면서 여기 매물대 한번 체크하고 한번 더 조정됐다 가는 흐름이 나오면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 테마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테마는 잘 분석을 하시고 보시면 될 거고, 제가 여기다 한번 하나를 더 얹어볼게요. 오늘은 볼린저 밴드를 얹어볼게요. 볼린저 밴드를 한번 얹어볼게요. 오랜만에. 자, 볼린저 밴드 자체가, 자, 보세요.
결국은 이 흐름이 나와야 되는 거죠. 밴드 폭이 좁아져야 돼. 밴드 폭이 좁아져야 돼. 이 밴드 폭이 좁아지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이, 이, 여기서 보세요. 이 윗꼬리가 나왔잖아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된다니까요. 결국은 뭐다? 지금은 밴드 폭이 아직은 이 큰 폭에서 좀 작아졌어요. 다행히 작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늘어나지만 않고 밴드 폭이 줄어드는 흐름이 나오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횡보의 흐름만 잘 나오면 뭐 괜찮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 종목 여러분들 테마 여러분들이 잘 분석을 하셔서 여기 이탈하면 또 여기까지 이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확인을 하시고 지금 매수하는 거 자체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아시겠죠? 예, 이상으로 넥스트 사이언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